To, to do, ing, doing, ing, 전명구, 절, 요 세, 네 가지가 골칫거리야. 다른 거는 명사면 명사고 동사면 동사지 어쩌다가 명사도 있고 동사도 있고 이런 단어도 단어는 있지만 일반적이지는 않죠. 말하자면 want가 동사일 때는 뭐 원한다지만 이것이 명, 명사일 때는 뭐 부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 공통점은 뭐냐면 자리야. want가 어디 들어가느냐.
네.
그지?
네, 네, 네.
또 want 그럼 그러면 그 주어로 들어가면 명사가 뻔하지.
네네.
네, 네.
영어는 자리예요. 자리, 그지?
네.
근데 요 지금 말한 거 to do 또 뭐?
전명.
전명구. 어?
네.
이거는 자리에 따라서 품사를 바꿔. To do가 품사가 뭐냐 모르겠어. 명사 자리에 들어가면 명사고, 어? 형용사 자리에 들어가면 형용사고, 부사 자리에 들어가면 부사라고, 그지?
네.
네.
그래서 나는 어떤 것보다도 무서운 것이 to do하고 doing하고 전명구하고 절이라고 생각해.
음.
근데 이거를 아, 그럼 이게 품사가 뭐냐를 알아보는 건 절대적으로 동사지.
네.
아니 도, 동사 다음에 that이 나왔으면 이건 저기 삼형식이면 명, 명사절이니까 뻔해, 그지? that절이.
네, 네.
근데 so 어쩌고 저쩌고 that 그러면 이거 부사절이야.
네.
영어는 절대로 구조입니다. 구조를 결정하는 게 뭐?
네.
동사.
네.
근데 특히 이 네 가지가 무서운 짓을 한다고. 자, 봅시다. 여기서는 to 부정사만 설명, 이거 다 이제 그 아까 네 가지를 한꺼번에 생각 머리에 놓고 보시면 to read good books 이거 명사지 뭐. 주어의 자리에 왔으니까.
네.
왜 명사냐? 주어니까 명사야.
네.
그러면 I have a lot of homework to do는
형용사.
형용사.
어디에 걸려?
Homework.
형용사는 두, 형용사는 두 가지예요.
homework를 명사를 수- 수식하니까.
형용사는 한정 형용사고, 어?
명사 수식.
유식한 말로 하면 비동사의 보호, 보호 역할을 하면은 서술 형용사예요.
네.
근데 이 to do가 한정 형용사도 되고 서술 형용사도 된다고.
형용사만 들어가 보면 어떤 거는 절대적으로 한정 형용사만 하는 게 있고 어떤 거는 절대적으로 서술 형용사만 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서술 형용사는 이 형식의 보어로 오는 거하고 목적 보어로 오는 거죠. 그치?
네.
이게 뭐야? 자리야, 자리.
네.
이런 전문 용어를 외울 필요도 없어. 우린 자리야, 자리만 보면 돼. 그죠?
음.
네.
특히 to do 형용사는 명사 뒤에서 수식한다. 그지?
음.
그런, 그런 세부 규칙이 있어요. 보통은 다 명사 앞에서 수식하는데 to do는 something to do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예요? 부사지. 왜 부사냐고? 없어도 돼, 그거는. 부사는. 장식용이니까. I have come here. 다 끝났어. 더 설명할 필요가 없어. 보충 설명으로 왜 와? 너를 만나기 위해서 올 수도 있고, 근데 여기 공부하러 왔다고. 그죠?
음.
핵심은 뭐예요? come이, come이 자동사로 끝났다는 거야, 문제가.
네.
만약에 come 자리에 이 형식 동사가 들어갔더라면 to learn이 보어가 될 수도 있어요. 어?
네.
이 형식 동사인데 to do를 형용사로 가져오는 동사가 된다면 그게 비투지, be to.
음.
응? 그런 동사 같으면 이것이 형용사예요.
네.
네.
어떻게 단어 하나가 품사를 바꿔? 나 이것이 영어의 잠재력이라고 생각해. 이거를 모르는 사람은 to do가 밤낮 부사인 줄 알고 쟤네들 명사로 쓸 때 우리는 밤낮 부사로 알아들어. 그럼 명사가 하는 일, 이 역할이 뭐야?
네네. 목적어.
그렇지, 그렇지.
주목보.
밑에 있어. 백오십삼 페이지에 명사적 용, 용법이 설명이 돼 있다고.
네.
To teach English를 주어니까 이건 명사지.
네.
He want to, want가 삼형식에서 to 부정사를 가져오는 동사. 삼형식, 명사. 그러면 want를 들어가 보면, 그죠? want에 원하다라고 뜻이 있고, 뒤에 이게 가로 쳐놓고 용법이 있어요. want 다음에 목적어, 슬래시, 플러스 to do. 이 to do가 앞에 명사 자리를 똑같은 거라는 거지.
네네. 네네.
응? Want 명사 슬래시 to do 슬래시 doing도 있을걸?
음.
그러면 want to 하고 want doing하고 어떻게 틀리냐? 요건 조금 저기 새길. Want to는 능동이에요. I want to go there. 난 내가 가고 싶다고 거기. 그지? 근데 I want going
네.
돼요. 그러면 누가 나 데려다 줬으면 좋겠어. want ing는 수동의 의미예요. 그거 사전에 다 나와. 만약에 무슨 국제간의 계약을 쓰는데 쟤네들이 want ing 쓰면 어떡해? 너희들이 다 해라지. 나는 가만히 있을 테니까. 근데 우리는 저쪽이 다 하는 줄 알아. 영어 해, 왜 하냐고? 머리 후, 우리는 머리 훌. 이런 거 볼 때마다 소름이 끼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알려야 되겠어. 근데 내가 유명하지가 못해서 못 알려. 그런 단어가 몇 개냐 그러면 동사, 다른 단어, 단어는 빼고 동사는 중학교 교과서에 다 나와. 그걸 우리가 제대로 모르고 있는 거야. 중학교 동사를. 뭐만 알고 있어? 일 번 단어만. 일 번 단어. 제가 영어에서 손을 못 대는 이유가 그거예요. 파면 팔수록 이상한 게 나와. 아무도 설명 안 하는 거야. 그거 열 몇 개면 무슨 소용 있냐고. 십삼 번, 십사 번은 아무도 안 보는데.
음.
응? 우린 일 번만 보는데 가는데. 가는 것만 보는데.
음.
근데 저쪽에서는 한 십이 번쯤으로 써. 그게?
음.
그럼 전혀 또 달라지는 거지.
음.
근데 미국 사람도 그렇게 못해요. 미국 사람 단어, 생활에 필요한 단어 우리보다 더 적을 수도 있어. 적은 단어 갖고 활용을 하는 거지. 걔네들은 초등학교만 나오면 밥 먹고 살 수 있는 체제야. 노동하면. 주유소에 기름 넣어주고 이러면 집안 먹고 살아. 그런 애들 고급 단어 쓸 필요가 없어. 고급 단어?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기름 넣어주더라. 요새는 본인이 넣어, 카드 넣고. 어떻게 공부하고 싶은 애, 세상에 아무리 뒤집혀도 에이아이가 모든 걸 다 해줘도 공부하는 거 좋은 아이들은 아마 삼 퍼센트는 있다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취미가 공부야. 적성이 운동 잘하듯이 적성이 고- 책 보는 거야. 이런 애들을 위해서.
교수님 얘기, 교수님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나, 나는 세상의 눈으로 보면 내가 미쳤는지 모르겠어. 정상이 아닐 수도 있어. 근데 이거보다 더 재밌는 게 나는 없어.
재밌으니까 하시지.
그렇지.
난 재미가 없어.
책만 보면
아, 공부가 재미있는 경우는 극히 드물죠.
난 재미없어. 공부 재미없어.
다 있어요.
상남자, 상남자라 그래, 교수님은.
걔네들이 누구냐, 걔네들이 누구냐 그러면 삼 퍼센트.
음.
공부 잘하는 애들 삼 퍼센트. 선생이 잘 안 가르쳐도 잘하는 애들. 이해력이 특별히 좋다든가 무슨 암기력이 좋다든가 지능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삼 퍼센트? 그럼 오 퍼센트는 될 것 같아요. 학교에 가서 시험을 봐서 상위권 애들은 재밌지. 누가 시키지 않아도 공부한다고 그런 애들은. 그런 애들은 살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애들이 볼 책이 없어.
괜찮을까? 내가 요새 전치사고 부사 쓸까 말까 고민.
다 쓰셨잖아요.
거진 다 썼어요. 지금 저기 뭐 수정만 해. 다 썼는데 출판을 할까 말까.
하셔야지 또 왜 할까 말까?
아니야. 보내드리 쓸까 삼 퍼센트? 자, 가목 직목도 명사라고. 그죠?
네.
I find found it easy to read. It가 가목적어고 to가 지금 목적어니까 명사지 뭐. 그죠?
네, 네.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do our best. 요, 요거 is to do가 뭘까? 명사일까 형용사일까?
명사.
왜 명사?
뒤에 뒤에 명사가 있어요.
주어랑 같아야지 명사인데.
아, 맞아, 맞아.
그렇죠. 주어가 닮은 형용사예요.
주어랑 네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네.
음.
그래서 명사예요. 이 자리는 형용사도 올 수 있고 부사도 올 수 있는 자리예요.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do our best.
Is가 일형식 같으면 요거 to do가 부사지.
음.
이형식 같으면 명사도 오고 형용사도 오고, 그죠?
네.
그러니까 명사가 지금 몇 가지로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to, to 부정사가 명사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요 자리에 그지? doing이 들어가도 마찬가지 아니야? 응?
네.
Teaching English, 그지?
음.
응? 됐어요.
네.
그리고 형용사적 용법이 있다고. 명사, 형용사. 형용사는 두 가지. 명사를 수, 수식하는 어, 하는 한정 형용사하고 비동사의 보어가 되는 보어가 되는 서술 형용사가 있다고.
수식하거나 한정형용사. 서술형.
응, 네. 네. 자, 봅시다. 이 페이지. 백오십사. Something to eat 이거 뭐예요? 명사를 수식했어. 한정 형용사, 그지?
형용사.
우리는 형용사는 앞에 가야 된다고. 근데 얘네들 뒤로 갔어.
네.
Thing.
Man to stay, man to say. 그죠? 그런 말을 할 사람이 아니야.
음.
그 다음이 문제야, 이거. 지금 be to 용법이라는 거. 그거 주어하고 to 부정사가 달라요.
네.
아까 주어하고 같으면 명사인데 주어하고 비동사 뒤가 달라.
네.
자, they는 사람이야.
네.
To meet는 이거 사람 meet 할 수, meet하고는 다르지, 그지? 그래서 형용사. 또 봐. You 사람인데 to do야, 그죠? Man인데 to be야.
진짜 영어는 구조부터 보면 아주 쉬워. 뜻으로 보려면 어려워. 뜻으로 보려면. 뜻으로 보면은 우리말에 해석하는데 이렇게 뉘앙스도 있고 이래가지고 저 정확한 그 뭐야 구조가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다 버리고 구조부터 봐야 돼. 동사 중심으로는 구조부터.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됐든지 간에 문장 구조는 다 보이지, 그지? 우리는 해석부터 하려고 그래. 문장을 아름답게 하려고. 그러면 문법 안 늘어요. 구조부터 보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뭐 어휘력 가지고 아름답게 꾸미는 건 그 다음번 일이야.
음.
말 먼저 꾸미려고 그러면 문법은 생전 안 늘어.
네.
왜? 경우마다 다르니까. 문법부터 익혀놓으면 틀이 하나예요.
찔리는 사람 있어. 찔리는 사람 있어.
다 찔려. <laughs>
문법대로 해석하면, 해석하면 뻣뻣할 수 있어. 그죠? 근데 문장을 아름답게 하는 건 우리야, 우리, 우리. 왜? 우리는 형용사하고 부사 엄청 많어, 우리는.
음,
동사는 약해. 한, 저기, 중국어에는 동사 없는 거 아세요? 동사 없- 없어도 말이 돼.
동, 중국어.
그런 영향을 받아서 우리 동사가 약해.
음.
음.
예를 들면 중국 문장을 한번 말 말해 줘 보세요. 어떻게 가능한 건가?
현, 현인이라고, 현, 현. 어?
네.
현자. 어지현.
음음.
현, 현. 두 개. 응? 현이 두 개야. 색깔이라는 색, 색. 현, 현, 색, 색이라는 소리가 돌의 말에 하면 네 가지 해석이 나온다는 거야. 동사가 없어서.
음. 아, 그 한자 풀이로 뜻이 전달이 되는 건가 보다. 그런가요?
아니, 걔네들은 이제 문화가 그러니까 유추하겠죠, 뭐.
난 몰라. 그렇지. 그래서 오자, 오자 이게 생긴다는 거지. 오- 오인이 하게 생긴다는 거지.
그러니까
현자는 현- 현자처럼 대접해야지 색주가처럼 대접해서는 안 된다. 이런 뜻도 있고 뭐 하여간 네 가지야, 네 가지.
음.
아까 내가 한 소리가 아니야. 도우리 한 소리야. 긴 문장 책이 한 권인데 그런 저기 주관적인 해석을 얼마나 많이 하겠어? 문장 하나에서도 이러는데. 그런 데서 동사 중심의 저기 영어를 배우니까 이해들을 못 한다고. 우리 머리가 할 수가 없어.
주시경 선생이 독립신문을 만들었잖아요. 개화기에. 그랬는데 저기 그때 왜 그걸 뭐라고 그래? 개화, 개화파들이 저기 도- 전 미국서부터 유럽을 돌아가지고 가진 책을 다 사가지고 우리한테 유, 유, 뭐, 유 뭐라는 사람 중심으로 해가지고. 근데 해, 우리 주시경 선생의 목표는 우리 말의 틀을 미국 틀로 맞추려고 그랬어. 하도 과학적이니까. 근데 이 형식을 못 만들겠더라는 거야. 비동사. 일형식 비동사는 만들겠는데 비동사 다음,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오는 걸 만들 수가 없어. 상태를 설명하는 말이 우리한테 없어. 그때 참 미국식 문법 생길 뻔했어. 근데 포기하고 말고 최현배 선생님이 다시 한글에 손을 대면서 뭐 했게? 조사.
음.
명사도 아니고 조사. 우리말에는 생명이 조사에 있어요.
<laughs>
띄어쓰기, 맞춤법, 동사 빼놓고 격까지 해가서 우리 문법이 있다고. 왜 그, 그 틀에다가 영어를 맞추느냐고 내 얘기는. 우리말은 우리말대로 개성이 있고 영어는 영어대로 개성이 있는데 만약에 학술적인 책을 쓴다면 어느 틀에 맞춰 쓰겠어? 국제간에 저기 뭐 서류를 만든다면 어디 틀에다 맞춰야 되겠어? 이래서 영어 해야 된다고 생각해. 특히 젊은 애들. 마인드를 배우라. 영어 안 배워도 좋으니까 영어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를 좀 배우자고. 얼마나 합리적인지. 어, 내가 괜히 안 올리네.
<laughs>
애들, 애들을 못 만나서 그래. 그전엔 학교에서 얘기했어요. 학교에서. 나는 교육과 선생인데 영문과 애들 놓고 이런 소리 했어.
음.
영문과 영어 선생님 날 불러가더라니까. 당신이 뭘 가르치는데 애들이 나한테 자기 강의보다 나한테 빠져있는 이유가 뭐냐.
그래서 뭐라고 그러셨어?
아, 난 문법에 의- 의존한다고. 넌 문법에 의존하느냐고. 너는.
<laughs>
미국 사람들이라고 다 문법에 의존해? 걔네들 감도 속는다고, 그지?
음.
주관적인 감 섞지. 나는 감 하나도 안 섞고 틀에 맞춰서 한다고. 틀을 가르친다고. 그랬더니 더 잘 가르쳐달라고.
음.
<laughs>
영문과 선생 될 뻔했어, 나.
그래도 그분 굉장히 나이스한 사람이네. 예.
어, 논리가 분명한데.
<clears throat> 음음음.
자기네 영문과 주임하고. 나 혼내려고 불러갔지.
아.
애들이 자꾸 나한테 몰리니까.
<laughs>
그런 애들이 다 지금 학원 선생했어, 그때. 그 학년에 다 학원 선생 되더라.
음.
영문과 선생 될 뻔했다니까.
되셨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런, 그런 경험 때문에 내가 아무나 붙들고 영어 하자, 잘 가르친다 그런 소리 하는 거지.
인정.
음. 고마워.
그러니까 저를 저희들을 만났지. <laughs>
나 이분들이 얼마나 합리적인 분들인가 하면 난 못 봤어, 이런 사람들. 이렇게 오랜 세월 그 딱딱한 그지 재미도 없는 거.
<laughs>
보물이죠, 보물.
맞아요. 맞아요. 아니 정말, 정말요.
그래서 정말 그래서 이분들이 빛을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예예.
그래서 유튜브 하자고 그런 거지.
교수님이 끌고 가지 않으시면 못 하는 거지.
아, 아니요. 빛만 잡으면 나 빠져도 괜찮아. 나는 사람들이 우리 공부하는데 안 돌아도 돼, 좋아. 어떻게든 공부하고 있는지, 그지? 자세, 태도만 봐줘도 좋겠어.
음.
우리가 얼마나 진솔하게 여기 매달려 있는지. 그다음에 명사, 형용사니까 부사 있겠지, 그지?
네.
네.
To 부정사가 형용사일 때 be to 용법이죠, 그지?
네.
그때 운명, 아, 예정, 운명, 가능, 뭐, 그지? 의도.
네.
여기 명령도 들어간다고 그러셨죠?
네네. 사전에는 명령도 있어요.
네, 그럼 기록해놔야지.
네.
명령도. 응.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가 부사 아니에요, 그지?
예.
그럼 부사는 뭘 가리키느냐? 요게 중요해. 목적, 원인, 이유, 판단, 결과, 조건, 형용사 수식, 부사 수식. 막연하게 부사가 뭐냐? 뭐예요? 목적, 원인, 판단, 결과, 조건, 형용사 수식, 부사 수식. 이 부사라는 게, 그지? 우리 형용사하고 부사하고 어떻게 구별할까? To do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어떻게 구별할까? 괄호를 치는데, 어? 시험 문제에 괄호를 쳤는데 happy를 형용사로 써야 될 건지 happily 를 써야 될 부사를 써야 될 건지 어떻게 할까?
음. 음. 자리 보고 아시겠지 뭐.
뭘 기준으로 자리를 봐?
동사
동사.
그렇지.
응.
동사가 이 형식이면, 그지? 동사 he is happy겠지.
네.
부사가 못 오고 형용사가 와야 되겠지, 그지?
음.
만약에 is가 저기 뭐야, 일형식 같으면 there is a bird 뭐야 to sing happily. There is로 끝나서 there is a bird로 다 부사 써야 돼, 거기는.
일형식이니까.
어. 그럼 뭘 써? happily를 써야 되겠지. 우리 말이 아니야. 우리 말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구분 못해.
부조, 부조에 기, 가는, 가늠이 되는 건 동사라고. 그래서 오형식의 개념이 확실히 들어가야지 그 다음에 문장이 살아. 그 동사 몇 개냐고? 한 백 개도, 백 개? 백여 개? 백오십 개라고. 그 백오십 개라는 소리가 영국의 초등학교 오 학년, 걔네들은 오 학년 하네. 중학, 저기 초등학교가 오 학년 수준이 백오십 개야.
어.
그게 우리 중학교 수준이야. 그리고 뭘 아느냐 하면 쓸데없이 고급 단어를 알아. 평생 써먹지도 못한.
<laughs>
옛날에 vocabulary 이십만 개 시험 보던 때가 있어요. 지금 토익인가 뭐 토플 거듯이 단어 vocabulary 이십만 개.
저 그 책 있어요.
두꺼운 책을 두게 된 거예요.
<laughs> 그때
방학 때. 방학 때 수업 들었잖아.
어.
버케 이만 이천.
이만 이천 개?
나 아직도 그 책
예.
이십만 개도 있었어, 이십만.
있어. <laughs> 아이고.
그거 외워가지고 생각나는 단어가 없어요.
그죠?
<laughs>
웃을 일이 아니야. 그러면 우-, 우리 영어를 그렇게 배운다면 수학은, 수학은 어떻게 배울까? 그지? 기타 과목들은 어떻게 배울까? 자, 부사 갑니다.
음.
요게 중요해. 목적이면, 그지? 뭘 하기 위하여 하러가 붙어야 된다는 거지. to see가.
음.
형용사 같으면 볼, 볼, 리을이 붙어야 되고, 형용사는 니은, 리을이 붙어요. 그지?
음 네.
만나는, 볼, 뭐, 만날, 그래서 니은, 리을이 붙고, 부사는 뭐, 하러 하기 위하여 목적. 원인은 때문에니까 너를 만나서 반가워. 만났기 때문에 반가워. 원인이니까. 그죠?
네.
그래요.
음.
그래서 요걸 꼭 넣어줘야 된다는 거지, 내 얘기는. 난 뭘 들어? 선생님들이 해석하실 때 이거 들어. 무심이라도 부사의 정확한 뜻을 쓰시나? 부사가 지금 몇 개? 일곱 개죠. 적어도 다섯 개. 다섯 개를 그때에 따라서 쓰시나 그거 들어. 삼 번. He must be a fool. 그런 일을 하다니, 그런 말을 하다니, 그건 바보야. 판단이죠. 이거를 판단의 근거로 안 보면 어떡할까? 그런 마, 그런 말을 하는 너는 바보임에 틀림없다. 잘못하면 형용사 되지. 근데 그거 못 된다고. 자, 또 결과.
Her mother lived. 살아서 그 결과 얘는 내 나이네. 야, 어? 이런 다섯이 되기 위해서 살지는 않겠지. 목적은 아니겠지. 그지? 그거 어떻게 하냐고. 요 문장이 나왔을 때 나는 우리 엄마가 여든다섯 살까지 살았으니까 난 죽어도 여든다섯 살까지 살아야 돼. 이게 목적일 수도 있지.
<laughs>
무슨 짓을 해도 나는 여든다섯 살까지 살아야 돼. 응? 그러면 여든다섯 살까지 살면 재산이 왕창 와 나한테. <laughs>
음.
이 부사가 참 어려워요. 다 뭐 위하여 때문에 이러고 넘어가지만 무서워요. 그래서 요새 제가 빠진 게 부사하고 전치사예요. 영어의 마지막 단계는 부사하고 전치사라고 생각해요. 문장을 생명을 불어넣고 활력 있게 하는 게 부사하고 그죠? 아, 요것만 봐도 저기 뭐야? 말, 말을 어떻게 붙이느냐에 따라서 싹 달라지잖아요. 조건. 왜 부사냐고? 형, 형용사 뒤에 붙어서 부사. 너와 같이 간, 간다면 행복할 텐데. dangerous 다음에 to가 왔으니까 형용사 뒤에 와서 부사고. 그죠? enough 부사기 때문에 부사고. 요- 이제 우리 부사의 정신 이렇게 집중해가지고 더 봅시다.